당신은 끝없는 노력의 순환에 갇혀 있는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풍요로움이 항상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마치 수평선 너머에만 존재하는 것처럼요? 이런 기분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열심히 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아리송하게 느끼곤 합니다. 이 좌절감은 우리의 선택을 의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잘못하고 있는 게 뭐지? 우리가 정말 바라는 번영을 이룰 수 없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자기 발견의 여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한계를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놀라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결핍의 감각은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를 넘어섭니다. 원인은 종종 우리의 사고방식과 주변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있습니다. 어려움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풍요로움과 단절된 보이지 않는 장벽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이 우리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변화는 우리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생각과 믿음을 조정하고 번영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되도록 허용함으로써 말이죠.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것이 핵심인데 이는 가장 도전적인 상황 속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 변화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마법의 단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 개념은 간단해 보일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풍요로운 사고방식에 초점을 맞추면 결핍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감사의 마음을 가질 공간을 만들면 우리가 가진 것의 가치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행동이 이미 큰 걸음입니다. 풍요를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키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우주는 당신의 사고방식에 반응하며 가능성에 마음을 열면 진정한 변화를 위한 첫 단계를 내딛게 됩니다. 왜 최악의 상황에서도 변화가 가능하다고 믿기 어려울까요? 어쩌면 답은 우리 스스로의 제한된 믿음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매혹적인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풍요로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이에 있을 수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만든 장벽을 허물고 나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이 변환의 여정에서 다음 단계를 내딛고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들을 밝혀낼 준비가 되셨나요? 말에는 놀라운 에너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현실을 형성할 수 있죠. 우리의 재정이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에 이끌리기 쉬워요. 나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야 또는 나는 충분히 좋지 않아 같은 말은 단순한 불평이 아닙니다. 이러한 말들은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울려 퍼지는 확언이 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순환은 기회의 먼 거리감을 만들어내는 결핍의 현실을 키워요. 이 패턴을 인식하는 것이 변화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 말하는 방식이 우리의 모든 경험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학자 마사루 에모토의 연구처럼 말은 물의 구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의 표현 방식은 감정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몸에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사용할 때 우리는 자신을 북돋고 치유할 수 있는 에너지를 활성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격려의 생각을 재생산함으로써 우리는 실제로 우리의 생물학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은 우리 손안에 있는 강력한 도구이며 이전에는 닫혀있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변화는 작은 변화를 통해 시작됩니다. 부족한 것에 대해 불평하기보다는 우리가 이미 이룬 것에 집중하지 않을까요? 나는 할 수 있어 또는 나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어 같은 말은 우리의 삶의 내러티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각 긍정적인 자기 확언은 우리를 강하게 하고 목표와 꿈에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우리의 내부 커뮤니케이션을 조정할 때 새로운 가능성을 위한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새로운 확언을 반복함으로써 새로운 습관이 형성되고 우리가 도전과 성취를 해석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새로운 어휘를 탐색할 기회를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는 어휘 말이죠.
이는 맹목적인 긍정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며 오히려 우리를 포용하고 이끌어주는 사고방식을 키우는 것입니다. 말의 여정은 우리의 감정과 현실과 얽혀 있으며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창조하고 싶은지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단어들은 무엇인가요? 그것들이 어떻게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더 충만한 삶으로 이끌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이 힘을 아는 것은 매혹적인 모험의 시작일 뿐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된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여기서 모든 호흡과 생각이 거대 우주의 교향곡의 일부로 작용합니다. 이런 조화는 마치 리듬처럼 우리의 흐름을 형성하고 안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주 단절된 느낌을 받곤 합니다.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마치 우리의 길을 가로막는 그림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에너지를 재조정하고 항상 주위에 있는 풍요의 원천과 다시 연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어려움을 넘어서 볼 수 있는 빛을 가져다주고 우리가 더 큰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의 경로를 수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선택한 단어들을 되새길 때 우리는 그 진정한 힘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진동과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이는 우주를 통해 퍼져나갑니다. 감사와 풍요를 표현하는 데 집중하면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 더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생각에 휘둘리면 새로운 기회로 가는 문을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소통 방식을 변화시키는 단순한 행위는 우리의 현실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우리의 언어 선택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이 신성한 힘과의 연결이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지속적인 과정이며 의도와 행동 간의 춤입니다. 내면에 집중하게 될수록 우리는 비조화 상태에 있을 때의 감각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런 감각은 매우 중요하여 우리가 초점을 조정할 필요가 있는 순간을 알아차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주의 흐름과 상호작용하는 것이 우리에게 초대의 의미를 지니며 각 단어가 보다 밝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는 미래를 창조하는 도구가 되는 삶을 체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창조적인 에너지의 흐름에 젖어들기 위해 스스로 허락할수록 새로운 해결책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는 작은 신호나 우연, 통찰력으로 나타나며 예상치 못한 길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새로운 발견의 사이클을 가져오며 매 단계가 우리의 여정과 전체와의 연결에 대한 더 깊은 이념을 탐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의도를 가지고 말하고 풍요로 가득한 우리 주변의 마음을 열었을 때 우리는 무엇을 더 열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놀라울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변에서 듣는 돈에 대한 메시지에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돈은 얻기 힘들어 또는 모두의 것만은 아니야 같은 말들이죠. 이러한 말들이 우리의 정체성의 일부가 되고 종종 우리는 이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의 가능성을 가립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바라봐야 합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믿게 되면 우리는 정말 그처럼 살게 되며 기회가 사라지는 현실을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보이지 않는 짐을 짊어지고 꿈꾸고 번영하는 것을 방해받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그 베일을 걷어내고 부와 풍요에 대해 우리가 배워온 모든 것을 질문할 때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를 방해하는 요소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부족함을 생각하면 우리 존재 전체가 그 주파수에 맞춰집니다. 마치 어려움과 좌절만을 틀어주는 라디오 주파수에 맞춘 듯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조정은 고정적이지 않아요. 우리는 주파수를 변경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재정 이야기를 창조하는 주인공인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좋은 소식은 변화가 우리 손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진리를 풍요롭고 창조적인 확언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재프로그래밍 과정은 우리 안에서 시작됩니다. 돈은 나에게 쉽게 흐른다거나 나는 번영할 자격이 있다는 새로운 믿음을 채택하면서 더 높은 진동으로 나아갑니다. 이 새로운 말들은 변화를 가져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한 문구를 넘어 우리의 삶의 모든 분야에서 울려 퍼지는 만트라입니다. 이러한 말을 할 때 우리의 마음과 몸은 풍요의 가능성을 믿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에 닫혀 있다고 여겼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는 재정적이면서도 감정적인 재탄생이며 놀라운 보상을 약속합니다. 따라서 이 내면의 변화 여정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라는 초대를 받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말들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형성할 수 있을까요? 다음 단계는 단어의 힘이라는 환상적인 세계로 발을 내디딜 때입니다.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열쇠는 문을 열 뿐만 아니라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것을 다시 정의합니다. 재정적 변혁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풍부한 발견의 여정으로 이어집니다. 이 무한한 잠재력과 제한된 믿음의 사슬에서 벗어날 때 오는 자유를 탐험할 준비를 하세요. 우리의 손에 쥐고 있는 힘에 대해 우리는 또 어떤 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나는이라는 표현은 단순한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우리 내면과 우주를 연결하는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죠. 이 문구를 사용할 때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이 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당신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나는 부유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상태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치 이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의 삶의 풍요로움이 흘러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이 표현을 반복할 때마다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내면을 바라보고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 존재임을 깨닫도록 해줍니다. 이 단어들이 우리의 정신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나는이라는 표현을 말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공명을 발생시킵니다. 이것이 일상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위대함을 믿을 때 우리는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됩니다. 우리가 발산하는 진동은 사교적 상호작용부터 새로운 기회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관점의 변화는 단순히 이 문구를 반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확언을 통해 스스로 생성하는 에너지는 변화를 일으키는 파동을 만들어내며 이는 당신뿐만 아니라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나는이라는 확언을 사용하는 태도는 규율이 필요한 실천이지만 그 결과는 노력의 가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확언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는 당신의 마음가짐을 완전히 변화시켜 새로운 기회에 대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유지함으로써 당신은 놀라운 회복력을 키우게 됩니다. 한때 극복할 수 없었던 어려움이 이제는 배움의 보석들로 여겨지게 되죠. 이 순간들을 맞이할 때 나는 강하다거나 나는 할 수 있다는 확언은 당신의 길을 밝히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만트라가 됩니다. 매일매일이 당신의 이야기를 새롭게 쓸 수 있는 기회이며 그것은 당신이 내뿜기로 결정한 에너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우리는 확언의 힘과 그것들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이해했으니 이러한 변화의 깊이에 대해 되돌아볼 때입니다. 이 강력한 도구를 활용함으로써 우리 삶에서 무엇을 더 열 수 있을까요? 가능성은 무한하며 각 확언은 성장하고 탐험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 여정을 이어가면서 나는을 우리의 삶의 다양한 분야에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새로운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혁적인 표현의 탐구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자아 발견의 길에서 새로운 통찰을 발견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은 새로운 기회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출발의 마법 같은 순간으로 우리는 어떻게 느낄지, 무엇을 가능하다고 믿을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다로 시작하는 강력한 긍정의 말로 하루를 시작하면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화합니다. 우리의 정체성과 욕망을 주장할 때 종종 숨겨져 있는 엄청난 잠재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큰 소리로 말하고 각 단어를 느끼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깊은 영향을 미치는 단순한 단계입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의 꿈과 연결되고 매일 아침 현실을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하루가 지나면서 우리는 목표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는 도전과 생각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때에 긍정적인 확언 목록을 소리 내어 읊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자신을 높여주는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우리의 에너지를 풍요로운 상태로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쌓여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하고 우리가 느끼는 방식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사용하는 단어들을 인식하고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가 끝날 즈음 우리의 밤 습관도 아침만큼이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우리의 의도를 강화하며 나는 이달을 반복하고 원하는 삶을 시각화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이러한 의도는 우리의 잠재의식에 발행되어 꿈을 형성하고 우리가 믿는 것의 구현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이 순간은 반성의 시간으로 지나간 하루를 돌아보고 우리의 작은 성취들을 인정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딛는 모든 발걸음이 우리가 원하는 것에 가까워지도록 하고 여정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지속적인 실천과 의도의 힘은 이 변화에서 핵심적입니다. 단순히 더 나은 삶을 열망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을 그 현실을 만들어가는 행동으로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긍정의 말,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각 의식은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의 순환에 더해집니다. 미래를 바라보며 우리는 이 실천을 통해 무엇을 더 이룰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새로운 긍정의 말을 만들 수 있을까? 각자가 자기 발견과 구현의 여정을 어떻게 더 깊이 탐구할 수 있을까? 탐구는 계속되고 더 나은 날은 항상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은 우리의 변화 여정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각자의 소망이 마치 비옥한 땅에 심어진 씨앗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땅은 우리가 결과를 기다리며 보여주는 인내심을 의미합니다. 종종 우리는 즉각적인 결과를 원하면서 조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진정한 마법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희망의 뿌리가 깊어지고 우리가 다가올 열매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이는 내적인 성장의 과정으로 우리의 회복력이 시험받고 다듬어집니다. 신앙은 우리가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을 때도 믿도록 초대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발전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기다린 시간을 돌아보면 작은 진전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딛는 모든 한 걸음, 작은 결정들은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농부가 자신의 농작물을 돌보듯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나는 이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우리의 본질과 우리가 되고 싶은 것을 확언합니다. 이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우주에게 가능성을 현실로 변화시키도록 도와달라는 초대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힘을 가지며 신앙이 그것을 이끌고 우리의 운명을 강력하게 형성합니다.
변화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내적인 변화는 종종 우리가 바라는 외적인 열매를 예상합니다. 인내는 풍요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내일이 우리의 의도를 재확인하고 사랑과 인내로 우리의 씨앗을 돌볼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도전과 마찰조차도 성숙 과정의 일부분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가르치고 우리가 꿈꾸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시켜줍니다. 뒤를 돌아보면 우리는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신앙을 통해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기 변화의 길은 정말 매혹적이며 서프라이즈와 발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끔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더 깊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길이 길게 느껴지더라도 우리가 내딛는 각 걸음은 우리가 원하는 것에 가까워지는 한 걸음입니다. 여정은 목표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신앙의 모든 행동과 인내의 모든 순간은 우리가 열망하는 삶에 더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 학습의 길 위에서 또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미래는 우리가 드러내길 기다리는 비밀로 가득 차 있으며 탐험할 용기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